거죠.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 검열 테스트방이 존재를 했었대요. 개설 오 분 만에 욕설 증오 발언의 사용을 이유로 해서 이재명 대통령 대화방만 일주일간의 이용 제한 조치를 받았다.
이런 걸 독재라고 합니다. 이렇게 카톡에서 누구 제삼자에 대해서 이제 뒷담화 까는 것도 못하게 한다는 거 아니야. 쉽게 얘기해서.
아, 박종진 선배가 사실 굉장히 그 걱정했던 문제가 하나 있어요.
네. 이, 이거?
카카오톡 검열.
아, 이건 뭐 걱정이 아니라 이제 이제 서서히 개구리가 이제 뜨거운 물에 느끼지도 못하도록 자유를 빼앗기고 있는 거죠.
예. 예.
조금씩 조금씩.
물론 카카오톡에서는 기술적으로 불가능하다고 그랬어요.
이제 이 방송도, 이제 이 방송에서도 발, 말 제대로 하기가 좀 어려운 시대가 이제 곧 오지 않을까.
유튜브도 일부 채널들이 그래서 폭파됐다라는, 예.
문 닫아버렸죠. 문 닫았고 그동안 이제 뭐 방송됐던 것도 다 삭제하고 지워버리고 그러는데 점점점 이제 표현의 자유 이런 것들이 없어지고 스스로, 스스로 위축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카톡 정확히 얘기하면 이제 국가가 지정한 극단 세력, 그지?
맞아요, 맞아요.
그거에 대해서 어떤 뭐 지지하거나 뭐 이런 것들을 표현을 하게 되면은 카톡이 이제 검열하겠다 이런 얘기인데 <laughs> 이게 거의 공산주의의 북한이나 어, 중국에서나 있는 일 아닙니까?
예. 아, 이게 카톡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극단적 폭력주의 콘텐츠를 제재하는 건데, 이, 그거는 이제 카톡에서, <laughs> 예.
누가 극단적인데? 그러니까 극단적이라는 단어가 뭔데? 그러니까 바로 그거예요. 그런 걸 독재라고 하는 거예요. 어?
원래 했던 거다.
극단적이라는 것을, 극단적인 세력이라는 것을 그걸 규정하는 게 누군데?
그러는 거예요. 예.
그게 하나님이면 인정하지. 그게 신이면.
아, 예.
그게 아니잖아.
예.
그게 자기들 세력에 반대에 있는 걸 극단적이라고 얘기할 거 아니야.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미 벌써 자유, 자유라는 단어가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난 이십구 일 기준으로 해서 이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 한 네, 사십 개 정도의 검열 테스트방이 존재를 했었대요. 그래서 이용자들이 오픈 채팅방에 입장을 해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욕설 이거를 작성을 해보고 서로의 메시지를 신고한 뒤에 카톡에서 어떻게 하나 이 제재 여부를 그걸 좀 확인을 해봤었대요.
네.
가상으로 이렇게 해, 해봤는데 그랬더니 삼십 대 B씨가 십구 일에 이재명 대통령하고 김문수 전 장관에 대한 욕설을 문패로 딱딱 만들어가지고 오픈 채팅방을 만들었더니 이 사람 주장은 그거예요. 개설 오 분 만에 욕설 증오 발언의 사용을 이유로 해서 이재명 대통령 대, 대화방만 일주일간의 이용 제한 조치를 받았다.
김문수 후보 욕한 방은.
그거는 뭐 아니라고 이 사람 주장은 그래요. 그래서 카톡에서 뭐라 그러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아니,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 <laughs> 지지하는 거는, 아, 욕하는 것은 극단적인 집단이 아니고, 그죠?
예.
그렇게 되는 결론이 이재명 대통령 욕하는 건 극단적 세력으로 보는 거 아니에요.
물론 카톡 측에서는
아, 이런 걸, 이런 걸 독재라고 합니다.
이 이용자의 구체적인 제재 사유는 알 수 없지만 특정 인물에 대한 얘기를 썼다고 해서 제재 확률이 높아질 가능성은 없다. 다만 같은 말을 반복했거나 그리고 피신고 이력이 쌓인 경우가 아니라면 제재 최소화가 원칙이다. 뭐 이런 입장만 내놨다는 게 국민일보의 기사예요.
자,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때 박근혜 대통령 백 번 욕한 거 왜 그때는 아무 말 안 했습니까? 예를 들어 지금 어?
아, 예. 아, 이게 살, 이제, 이제 강화했으니까.
아, 윤석열 대통령 백 번, 만 번 욕하는 카톡은 그때는 아무 말을 왜 안 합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걸 바로 독재로 가는 어? 그 방향에 있다라고 봐요.
이게, 물론 카카오톡에서는 실시간으로 기술적으로 열람이 불가능하다.
기가 막히는 세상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신고가 들어온 거에 대해서만 자기들이 이거를 뭐 검토하고 제재를 하겠다라고 얘기는 하거든요.
아니, 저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 이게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는 거예요.
근데 뭐 얘기하신 것처럼 저도 실시간에 개인이 대화하는 것을 과연 그러면 카카오톡이 들여다보는 건가 이런 의구심이 생기는 거잖아요.
표현의 자유가.
뭐 그건 아니라고 해요.
그건 아니라는 거잖아요.
예.
이게 저도 가장 큰 문제는 자기 검열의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자기 검열이요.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지만 어 이게 이렇게 해서 문제가 될 것 같으니 아유 그거 안 하니 말지. 내가 그걸 뭐 하려고 얘기하겠어?
아, 스스로 위축되게 되죠?
뭐 스스로 위축되는 거야. 그 뭐 셀프 desking을 하는 거죠.
예, 예, 예.
이런 문제들. 저도 지난 주말에 이런 비슷한 얘기를 들었어요.
어, 예.
비슷한 얘기, 뭐 이재명 대통령과 관련해서 뭐 좀 좋지 않은 얘기를 하니까 같은 이유로 이용이 뭐 일, 일주일간 정지된다더라. 그래서 그걸 한, 한번 확인해 보면 좋겠다. 정광재 대변인이.
예.
여기서 제가 구체적으로 확인하지 않았지만 이게 그 오픈 채팅방이나 이런 데서는 상호 신고 기능이 가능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페북이나 이런 데서도 제 페북에 댓글을 달는 데 있어서 어 저에 대해서 뭐 괴롭힘, 짓담, 따돌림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신고 대상이 되거든요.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유튜브도 그래요.
유튜브도 그렇고.
예, 댓글, 예.
그래서 카톡도 오픈 채팅방에서 그거를 하겠다는 거로 뭐 보이는데, 저는 이게 그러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북한에서 오호 담당제라고 있었잖아요.
예, 예. 어, 예, 예, 그렇죠.
어, 저 집에서 지금 무슨 얘기한답니다 하고 수령에 대해서 어, 깜짝 놀랐잖아요.
어, 너 무슨 말 했어? 너 바로 신고해.
예.
지금 얘기하는데.
어, 너 지금 이상한 말 했어. 바로
그렇죠.
그래서
신고해.
예.
어? 그거죠.
이런 걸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갖고 표현의, 표현의 자유를
아, 중국은 이미 시, 되고 있어요.
오.
대단히 그 침해할 수 있는 우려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중국은 이미 되고 있다고요. 중국은. 중국은 카톡을 지금 철저하게 하고 있다고요.
아니, 중국은 카톡을 사용 못하게 하고 있죠.
이렇게. 아, 카톡이 아니라, 예.
웨이신, 웨이신을 하고 있죠.
어, 그렇죠.
아, 또 중국 전문가니까 우리 또 이 정광재 대변인이.
웨이신인가요? 아니, 거기는 지금 검열을 하고 있다 그래서. 예.
거의 뭐, 뭐, 그렇죠.
중국, 주, 우리 카톡 말고 중국 거, 거기 사용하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얘기가 오고 갔다는 게 지금 이십일 세기에 선진국인 대한민국에서 창피한 거지.
아.
이런 걸, 이런 얘기가 왔다는 게, 뭐 카톡 검열이니 이런 단어가 이런 시사 프로에서 논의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창피한 거죠.
예. 예. 그런 거죠.
지금. 아, 진짜로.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소리예요. 이십일 세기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이 민주주의, 아, 이게 말이 됩니까?
맞아요. 이게.
이게?
뭐 테러를 모의, 모의하거나 이런 건 아니잖아요, 이게.
아니 그리고 대한민국 명예훼손죄가 있고 손해배상죄가 정확히 있잖아요.
그렇죠.
개인적으로 자기가 어, 소송이나 뭘 통해서 얼마든지 구제받을 수 있는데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카톡에서 누구 제삼자에 대해서 이제 뒷담화 까는 것도 못하게 한다는 거 아니야, 쉽게 얘기해서.
아, 그러네요. 아,
그것도 자기들이 지정한 사람, 지정한 극단 세력 이렇게 딱 얘기해 버리는 게 이게 바로 독재라고 합니다.
예. 하.